사업단에 있었던 그 김승길 단장님이 저희 시장 그 활성화를 해놓고 바로 가시는 데가 신매시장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뭐 가격 표시제라든지 뭐 고객선이라든지 뭐 어느 부분이 전부 다 우리하고.
손님들이 제일 많이 오는 시간이 이제 한 세 시 넘어서부터 해서 한 일곱, 여덟 시까지 계속 이렇게 이제 들어옵니다. 주로 여기는 이제 직장인들 뭐 이런 분들이 좀 많아서 어, 퇴근하고 또 이렇게 또 하시고.
김천시장도 우리 뭐 신매시장 못지않게 잘 되어 있다고 내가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. 여기 오신 분들도 우리 신매시장 한번 둘러보시고.
김천에서 오신다고 아침부터.
황금시장 화이팅! 황금시장 사랑해요! 황금시장 화이팅! 황금시장 화이팅!
교감해보고 아, 이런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한 식구란 생각하고 시장은 다 한 식구입니다. 상인회는 전국 상인을 시작해가지고 경북 상인회, 그 다음에 각 지역의 또 상인회도 전부 다 한 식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
우리 오늘 방문하시는 우리 상인 회원분들 좀 극진히 대접 좀 해달라. 제가 그래 하지는 못하고 마음만이라도.
예, 이 두 분들이 우리 그
회장으로서 이제 회의에 자주 갔었죠. 너무 이제 물집사고 힘드니까 그 안동서 회의를 했는가 나오면서 우리 회장님이 아 영주서 했는가 아 이거 이래 안 되겠다.
좀 규모가 좀 큰 시장입니다. 그만큼 뭐 볼 것도 많을 것 같으니까 오늘 견학 좀 열심히 잘 하시고 점심 식사를 이곳에서 하기로 했으니까 아까 나눠드렸던 온누리 상품권으로 식사를 좀 대신 하셨으면 되겠습니다. 모자란 거는 뭐 저한테 청구하지 마시고 각자 알아서 해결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저희가 계속합니다. 김천 황금시장
경주 성동시장 화이팅!
자, 영상 잠깐 잠깐.